오늘 보여드릴 건 백분의 일 full mechanics로 나온 건담 발바토스 루프스 렉스가 되겠습니다. 먼저 박스의 앞면에는 이렇게 루프스 렉스의 멋진 일러스트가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보면 완성된 제품의 여러가지 모습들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반대쪽 측면을 보면 마찬가지로 완성된 모습의 앞모습과 뒷모습, 뭐 그리고 기타 여러가지 모습들이 나와 있습니다. 다음으로 설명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서는 이렇게 페이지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면에는 박스 아트와 마찬가지로 발바토스 루프스 렉스의 일러스트가 이런 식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처음에는, 어, 이걸 마트에서 처음 봤었는데, 어, 이천십칠 년에 이게 제품이 처음 발매된 것 같은데 그 당시 때 마트에서 보고는, 어, 이 허리 부분 같은 데가 이렇게 좀 되게 짧, 작고 되게 이렇게 가늘어 가지고 되게 좀 뭔가 불안한 그런 느낌들을 많이 받았었던 그런 건담입니다. 조립하고 싶은 마음이 그때는 없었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또 되게 이렇게 만들어보고 멋지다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한 페이지를 넘겨보면 이렇게, 어, 프레임 같은 부분도 보이고, 네, 이런 식으로 완성된 모습의 제품도 보이고 설명들도 이렇게 보이고, 어, 위에는 파일럿인 것 같은데, 어, 미카즈키 오거스라고 적혀 있네요. 옆에는 이런 식으로 러너가 구성되어 있고 쭉 이런 식으로 먼저 프레임을 만들어 주더라고요. 쭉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만들어 준 다음에 외장 파츠를 만들어 가지고 덧대어주는 그런 형태로 조립이 완성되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에는 그냥 뭐 멋진 포즈 같은 거라든가 나와 있네요. 뭐 컬러 리스트 같은 것도 이렇게 나와 있고, 다음으로 조립을 완성하면은 주인공인 루프스 렉스가 이렇게 완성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초대형 메이스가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메이스를 들었을 때 좀 받쳐줄 수 있는 이런 스탠드가 완성이 되고요. 지금은 저렇게 편손이 두 개 붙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주먹손도 두 개 완성이 됩니다. 초대형 메이스가 수납할 수 있는 요 수납 조인트도 이렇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 테일 블레이드가 발현되는 모습을 표현할 수 있는 이렇게 리드선 같은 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는 여분의 파츠들은 이런 식으로 남아있습니다. 이 발바토스가 뭐 형태들이 여러가지 있던데 아마 그 전 단계의 제품들에 나오는 그런 파츠들 같습니다. 뭐 손도 보이고 그러네요. 네, 그럼 건담 발바토스 루프스 렉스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완성을 하니까 뭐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좀 많이 멋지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뭐 일반적인 건담의 모습보다는 되게 좀 날렵하기도 하고 뭐 좀 뭔가 이 다리 부분도 이렇게 독특하게 되어 있고 뭐 손 부분도 좀 독특하게 되어 있고, 뭐 애니메이션을 보신 분들은 뭐 설정 같은 걸 아시니까 잘 아실 테지만 뭐 저같이 그냥 조립만 좋아해서 그냥 외형적인 모습을 감상하는 사람들은 뭔가 이 독특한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얼굴 부분 좀 자세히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얼굴도 되게 멋지더라고요. 특히 이 얼굴 부분에 저 눈 부분이 스티커가 아니라 파츠 분할로 되어 있어가지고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 가슴 부분에 이런 마크 같은 부분도 다 파츠 분할로 되어 있고, 쭉 이런 식으로 내려가 보면 다리 부분에 요, 요 전원 모양 같은 거 이런 거 스티커로 되어 있고, 다른 부분은 쭉 파츠 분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참 디자인 독특하고 참 재미있었던 조립 같습니다. 밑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측면에 보면 이렇게 좀 신기하게 생긴 팔과 이렇게 손톱도 멋지게 표현이 되어 있고, 실제 저 사진에 보면 원래 이렇게 설정상 노란색인 것 같은데 이렇게 검은색으로 나와 있는, 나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노랗게 좀 색깔이 있는 것보다가 요게 더 멋진 것 같습니다. 노란색으로 색칠되어 있으면 좀, 좀 어색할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런 생각이 드네요. 마찬가지로 요 테일 블레이드의 전원 마크 같은 것도 스티커로 되어 있고, 백팩 부분에 이런 검은 부분 스티커로 되어 있습니다. 뒷부분, 백팩의 여기 앞부분도 스티커로 되어 있고 양쪽으로. 제가 이 발바토스 루프스 렉스는 에이치지도 한번 조립을 해봤었는데 <clears throat> 그 친구는 이렇게 어깨가 좀 작아서 그런지 되게 이렇게 팔이 몰려 몸통에 이렇게 붙어 있다 보니까 되게 어깨 좁은 그런 캐릭터로 보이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백분의 일 등급의 제품을 보니까 크기가 커져가지고 그런지 되게 좀 멋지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가동 같은 부분을 본다면 얼굴 부분은 뭐 이런 식으로 숙여주고 들어줄 수 있는데 뭐 꽤 그냥 잘 들어진다는 느낌은 안 듭니다. 이 목 뒤에 이 부분은 원래 안 움직이는 거죠. 이렇게 움직이는데 머리 든, 숙이는 부분은 분위기 있게 이렇게 숙이는데 드는 건 뭐 좀 앞이 불편할 정도로만 들립니다. 실제로 저 눈을 뜨고 본다 그러면 앞이 잘 안 보일 것 같네요. 어깨 부분은 이 어깨 윗부분, 이 부분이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안에 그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특별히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은 없고 그냥 이렇게가 전부입니다. 팔은 특별히 뽑혀져 나오는 부분은 없는 것 같고 조금 조금씩 움직이긴 하는데 뭐 큰 영향은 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팔은 여기 따로 볼관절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들어주고 구부려주고 그럴 수 있습니다. 무릎은, 아니 무릎이래. <laughs> 팔꿈치는 단일 관절로, 단일 관절인가? 아무튼 구십 도 조금 더 되게 구부려줄 수 있, 있네요. 손목은 이렇게 볼관절로 되어 가지고 자유롭게 돌아갑니다. 당연히 손가락은 움직이지 않고요. 팔 이런 식으로 돌려줄 수 있고, 그리고 어깨 부분은, 아니 어깨래, 요 허리 부분에는 뭐 앞뒤로 이런 식으로 앞으로 많이 숙여지는데 뒤로는 크게 숙여지진 않는 것 같네요. 보면은 허리에 저기 실린더 같은 부분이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기 어깨 쪽에도 목 옆에도 보면은 이렇게 실린더 같은 부분이 표현은 되어 있는데 여기는 그냥 이렇게 표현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느낌만 나게. 특별히 실린더가 가동이 되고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다리 부분은 이런 식으로 앞으로 들어줄 수 있고 뒤로는 스커트가, 뒷스커트가 좀 걸려가지고 이 정도까지 다리를 뒤로 해줄 수 있습니다. 이 다리가 되게 독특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뭔가 가동이, 뭔가 큰 가동은 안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느껴집니다. 뭐 무릎도 이런 식으로 한 구십 도 정도 구부려지는 게 전부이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발목은 이 정도 옆으로 좌우로 움직입니다. 위아래로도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고. 근데 이 친구는 뭔가 그런 <clears throat> 큰 가동 같은 게 없어도 이렇게 서 있어도 되게 좀 멋진 그런 친구라 가지고 이 건담을 만들다 보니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떤 건담은 되게 가동력, 그 예를 들면은 high resolution red frame 같은 경우에 보면은 거의 불가능한 동작이 없을 정도로 가동이 잘 되지 않습니까? 근데 어, 어, 이런 친구들을 보면은 큰 가동은 없는데 그러니까 저렇게 설정상의 저런 포즈들은 또 다 가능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반다이에서 보면은 좀 그 캐릭터에 맞게 그 정도의 가동 수준을 맞춰주는 것 같습니다. 물론 더 잘 되면은 이 구조상 더 잘 되게 할 수도 있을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저 상황, 저 이제 애니메이션이나 원작의 설정대로 움직여줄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만들면서. 뭐 이런 친구 가지고 막 이렇게 히어로 랜딩 자세 같은 거, 그런 무릎 앉아 자세 같은 거, 그런 거 막 바라고 그러지 않을 거 아닙니까? 그냥 이 친구는 저렇게 메이스 들고 무기만 들어도 멋지니까 아마 다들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뭐 물, 그리고, 그리고 뭘 보여드려야 되지? 설명이 좀 부실하다 보니까 설명드릴 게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초대형 메이스는 이런 식으로 제 손과 비교해도 이런 식으로 꽤 큰 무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손잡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연장이 되고요. 이 앞부분에도 이 부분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굉장히 길다란 느낌의 그런 무기가 되겠습니다. 요 무장손, 아까 주먹손이라고, 주먹손이라고 했는데 요 무장손을 이용하면은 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주게, 들어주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살짝 분할을 해주고, 일단 좀 너무 크니까 접어주고, 네, 이런 식으로 쥐어줄 수 있습니다. 되게 이렇게 원래 힘없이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는 건가? 아마 여기 조인트가 있어가지고 여기 맞춰서 끼워야 되나 봅니다. 다시 한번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여기, 여기 조인트가 있어가지고 홈이 있어가지고 여기에 맞춰가지고 꽂아주는 것 같네요.
음, 반대로. 네, 자꾸 방향이 헷갈려 가지고 잠깐 멈추고 이렇게 꽂아봤습니다. 홈에 맞춰 가지고 손에 이렇게 쥐어주면 이렇게 쥐어줄 수가 있고, 그리고 편손을 뽑아주고, 어휴, 금방 만든 제품이라서 뻑뻑한가 봅니다. 이런 식으로 쥐어주면은 들 수는 있는데 얘 이렇게 너무 무거워가지고 이렇게 쳐져버리죠. 그래가지고 같이 들어있는 게 이 스탠드인 것 같습니다. 스탠드 크기는, 스탠드는 이렇게 떼가, 빼가지고 높이를 조절해 줄 수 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높이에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꽂아주면 그 높이에 맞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너무 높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걸쳐주면은 이렇게 초대형 메이스를 들고 있는 모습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다음으로 이 메이스를 가져와 가지고 메이스를 가져와서 뒤에 한번 수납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납할 때는 이 수납형, 수납할 수 있는 조인트를 가져와 가지고 등 여기다가, 등이 아니네요. 밑에 스커트에다가 꽂아준 다음에 뒷부분에다가 메이스를 홈에 맞춰 가지고 꽂아주면 이런 식으로 수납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가지고 놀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아까 안 보여드린 부분이 있는데 요 팔, 팔 부분에 이렇게 열어주면은 안에 서브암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요 초대형 메이스를 가져와서 이런 식으로 또 잡아주는 연출을 할 수가 있죠. 물론 무거워가지고 이렇게 쳐져버리지만 이렇게 잡아주고 스탠드 같은 거에다가 올려주면 됩니다. 예, 그런 식으로 놔두면 됩니다. 서브 한번 다시 넣어주고, 그리고 요 뒤에 있는 요 테일 블레이드 부분은 이런 식으로 빠지거든요. 빼가지고 이런 식으로 또 분해를 해주고, 아까 요 들어있던 니드선을 가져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꽂아줍니다. 끝은 이렇게 갈고리 모양으로, 고리 모양으로 접어줘가지고 안쪽에 고정이 될 수 있게 이렇게 꽂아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아, 이 부분은 이렇게 위, 아래 이렇게 가동이 조금씩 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니드선 뒤에는 테일 블레이드 부분에 뒷면에 보면은 홈이 있어가지고 거기 맞춰가지고 꽂아주면, 이런 식으로 꽂아주면 가볍게, 네, 이런 식으로 테일 블레이드가 가동되는 모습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니드선은 자유롭게 구부려 줄 수 있으니까 자기 입맛에 맞게 연출을 할 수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구부려 줄 수도 있고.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지금 만지면서 좀 느낀 건데, 이 친구가 이 덩치가 위쪽에 이렇게 무거워서 그런지 이 발목 부분이 되게 이렇게 튼튼하게 생겼는데, 의외로 이렇게 좀 세워두고 자세를 취하면은 이 발목 부분이 좀 되게 이렇게 좀 헐거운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쫙 쫙 이렇게 이렇게 좀 쫙 벌어져 버리거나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뒤로도 이렇게 앞뒤로도 이렇게 좀 움직여 가지고 확 제껴지는 그런 느낌도 들고, 발 부분이 약간 좀 불안하다는 그런 느낌을 좀 받네요, 개인적으로는. 이 다리 부분 여기도 스티커인데 아까 말씀을 안 드렸네요. 안쪽에 프레임 부분에 이렇게 금색 부분도 스티커로 되어 있고, 그래도 이렇게 조립을 완성하니까 되게 독특한 이 외형이 멋지긴 되게 멋지더라고요. 자세를 잡기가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이 발 부분이 아무튼 좀 개인적으로는 만지면서 좀 부실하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 생각처럼 잘 움직이긴 하는데 생각처럼 잘 움직이는 것 같진 또 않은 좀 애매한 느낌. 그래도 마지막으로, 어, 저기 설명에 나와 있는 멋진 포즈를 한번 따라 만들어 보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액션 베이스를 별도로 준비해 가지고요. 위에다가 띄워 가지고 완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뒷면에 아까 살짝 보니까 <clears throat> 좀 이렇게 스탠드에 고정해 가지고 연출할 수 있는 것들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탠드를 준비해 가지고 일단 위에다가 올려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탠드에는 홈에 맞춰 가지고 꽂아주면 이렇게 간단하게 올라갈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어, 설명서에 나와 있는 요 모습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비슷, 비슷하네요, 근데. 허리를 이런 식으로 좀 돌려주고, 아, 이거 왜 안 돌아가지? 아, 이 뒤쪽에 걸려서 그렇구나. 아까 이 수납할 수 있는 조인트를 그대로 달고 있어가지고 허리가 안 움직였습니다. 허리가 뭐 그렇게 뭐 큰 가동이 있는 건 아니네요. 그래도 이 정도가 한계네요. 이런 식으로 해주고, 반대쪽에는 얼굴 이런 식으로 분위기 있게 해주고, 팔 이렇게, 그리고 팔 이렇게 쫙 펴가지고 메이스를 들게끔 해주고, 다리 이렇게 접어주고, 이제 메이스를 들려줘야 되는데 요 사진처럼 저렇게 들려 그러면 이 팔목이 손이 버텨줄지 모르겠습니다. 뭐 이렇게 달아야 되는데 이렇게 축 처져 버리죠. 그래서 자세를 좀 수정하도록 합시다. 아이고, 팔까지 빠져버리네.
예, 설정은 좀 다르, 설정 저기 있는 사진과는 좀 다르지만 저렇게 들려면 저 뒤에 뭔가 스탠드 같은 걸 받쳐줘야 되니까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끌고 가가지고 내리치려는 그런 모습으로 한번 완성을 해봅시다 그냥. 그리고 테일 블레이드는 이렇게 달려있는데 이것도 그냥 달려있는 대로 이렇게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그럼 이렇게 포즈는 이런 식으로 한번 완성을 해보고요. 비행 돌아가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멋지긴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얼굴이 진짜 멋지네요. 어저께 제가 뭐 보여드렸죠? 어제 아, 내러티브 C장비 건담을 보여드렸구나. 그 친구는 눈 거의 파묻혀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았는데 거기에 비하면 이 친구는 진짜 멋진 것 같습니다. 앞에 저렇게 블레이드 안테나가 있어가지고 눈이 잘 안 보인다는 건 알지만 이렇게 저 정도는 보여야 되지 않겠습니까? 초점이 또 잘 안 잡히네요. 팔 때문에 그런가. 예, 이런 식으로. 얼마나 멋집니까? 앞에서 봐도 좀 시야가 좀 방해될 것 같기도 하지만 저렇게 좀 멋지게 되어 있고, 쭉 돌아가면서 한번 살펴보고 <clears throat> 네, 이런 식으로 한번 포즈를 취해봤습니다. 이 부분은 너무 걸리적거리니까 좀 빼고 팔을 갈아 끼워준 다음에 스탠드에서 빼서, 아니 뭐 이렇게만 해도 멋지네요. 뭐 팔만, 손가락만 가지고도 저걸 그냥 다 파괴시킬 것 같습니다. 포스로는요. 예, 이렇게만 해도 멋지네요. 얼굴을 좀 자세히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앞부분에 저 윗부분 좀 빨갛게 왜 저렇게 반짝반짝거리고 좀 찌글찌글한가 하면은, 제가 이거를 파츠를 분해해가지고 조립하기 전에 그 파츠 다듬다가 뭐 잘못하다 좀 파손을 시켜가지고 순간 접착제로 접착을 해가지고 좀 저렇게 이질감 드는 모습으로 되었습니다. 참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네요. 가랑이 부분 이런 식으로. 특별히 뭐 <clears throat> 고관절 부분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런 기믹은 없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발바토스 루프스 렉스가 표현할 수 있는 부분들은 멋지게 표현을 해주니까 예, 멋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런 식으로, 어, 백분의 일 풀 메카닉스 건담 발바토스 루프스 렉스를 보여드려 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제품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썸네일은 어떤 걸로 사용을 해야 할까?